찐젠도르프 아저씨는 어디에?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의 게임은 어려운 찐젠도르프 아저씨는 어디에? 게임이에요. 제한 시간이 끝나고 찐젠도르프 아저씨가 마지막에 있었던 곳이 어디인지 맞히는 팀이 승리하는 거예요. 그럼 게임 시작해볼게요. 준비, 시작! 어디에 있을까요? 다시 한번 볼까요? 한 번 더 해볼까요? 준비, 시작! 어디에 있을까요? 다시 한번 볼까요? 오늘의 게임 끝!
첫째 날엔 빛이 있으라고 천지 창조 시작하셨죠. 둘째 날엔 궁창 만드셔 불과 물 나눠 하늘 이름 붙이셨죠. 좋았더라 보시기에 감사해요. 난 행복해요. I will rejoice, I will rejoice. 하나님 날 참 사랑해요. 셋째 날엔 물 모으시고 땅엔 식물 창조하셨죠. 넷째 날엔 해달별 만드셔 낮과 밤 빛과 어두움을 나누셨죠. 좋았더라 보시기에 감사해요. 난 행복해요. I will rejoice, I will rejoice. 하나님 날 참 사랑해요. 다섯째 날 새와 물고기 종류대로 창조하셨죠. 여섯째 날 땅의 동물들과 사람을 남자 여자로 만드셨어요. 좋았더라 보시기에 감사해요. 난 행복해요. I will rejoice, I will rejoice. 하나님 날 참 사랑해요.
오늘도 나는 방주를 만들지. 라라 라라 라라라. 오늘도 나는 말씀 순종하지. 라라 라라 라라라. 다 죄를 짓고 살지. 뭐 딱한 사정 이유 있겠지. 변명은 그만. 난 오직 주님 따라갈 거야. 물심판하시는 날, 그날을 내게 준비하라고 날 부르셔서 큰 구원의 방주 만들라고. 오직 주님 주신 은혜로 지어주신 나의 새 이름, 의인 완전한 자 동행자 오직 말씀 순종해. 온 세상 주님 떠나 악한 마음만 난 달리 살 거야. 오직 주님 오직 믿음 단 하나뿐인 구원의 길. 세상 끝 그날까지 난 주님 믿어 준행할 거야. Only by faith, not by sight. I live only Jesus, only by grace. 다 죄를 짓고 살지. 뭐 딱한 사정 이유 있겠지. 변명은 그만. 난 오직 주님 따라갈 거야. 물심판하시는 날, 그날을 내게 준비하라고 날 부르셔서 큰 구원의 방주 만들라고. 오직 주님 주신 은혜로 지어주신 나의 새 이름, 의인 완전한 자 동행자 오직 말씀 순종해. 온 세상 주님 떠나 악한 마음만 난 달리 살 거야. 오직 주님 오직 믿음 단 하나뿐인 구원의 길. 세상 끝 그날까지 난 주님 믿어 준행할 거야. Only by faith, not by sight. I live only Jesus, only by grace. 오늘도 나는 방주를 만들지. 라라 라라 라라라. 오늘도 나는 말씀 순종하지. 라라 라라 라라. 온 세상 주님 떠나 악한 마음만 난 달리 살 거야. 오직 주님, 오직 믿음, 단 하나뿐인 구원의 길. 세상 끝 그날까지 난 주님 믿어 준행할 거야. Only by faith, not by sight. I live only Jesus, only by grace. 나의 노래도.
하나님이 처음 만드신 사람 아담과 하와가 첫째와 둘째 아들을 낳았어요. 형의 이름은 가인이고 동생은 아벨이었어요. 두 아들은 무럭무럭 잘 자랐죠. 형 가인은 농사 짓는 사람이 되었고 동생 아벨은 양을 치는 목자가 되었어요. 가인은 곡식을 잘 키웠어요. 심을 때, 솎아줄 때, 물 줄 때, 수확할 때 하나님의 시간을 따라 땀 흘려 열심히 농사를 지었고, 아벨은 양들을 좋은 풀밭에서 잘 먹이려고 날마다 새로운 풀밭으로 데려가며 하나님 주신 좋은 장소들을 찾아서 잘 먹였고 또 맹수들로부터도 지켜냈어요. 가인과 아벨 모두 열심히 일했어요. 시간이 흘러 형 가인은 농사를 지어 처음 수확한 곡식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어요. 동생 아벨도 양을 치며 얻은 첫 번째 새끼와 그 양의 기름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한 사람의 예배는 받으셨고 한 사람의 예배는 받지 않으셨어요.
누구의 예배를 받으셨을까요? 왜 그 사람의 예배만 받으셨을까요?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이 큰 죄를 지어서 안 받으셨을까요? 아니면 하나님이 받으시는 제물이 따로 있는 게 아닐까요? 정답을 알려줄게요. 정답 너무 빨리 나오죠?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이 주인이시다. 무슨 말이냐고요? 열심히 일한 것도 똑같았고 제물을 드린 것도 똑같았어요. 곡식은 싫어하시고 양은 좋아하시는 것도 아니에요. 성경에는 제사와 예배를 알려주셨는데 하나님께 동물을 드려도 곡식을 드려도 다 받으신다고 말씀하셨거든요. 성경은 누구의 제사를 받았고 누구의 제사는 왜 안 받았는지 그 이유를 말씀해 주세요. 히브리서 11장 4절을 다 같이 읽어볼까요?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예배는 내가 예배를 잘했다고 하나님께서 받아주시거나 안 받아주시거나 하는 게 아니에요. 나는 최선을 다해서 예배하지만 받아주실지 안 받으실지 그 결정은 오직 하나님께서만 하시는 거예요. 예배는 하나님만 높이고 하나님만 찬양하는 일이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예물을 올리든 어떤 노래를 하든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우리가 그 하나님만 믿고 바라는 그 믿음으로 예배하느냐, 아니면 다른 것을 생각하면서 다른 것을 더 믿으면서 예배하는 척 하느냐, 그 차이예요. 하나님께서 예배를 받지 않으시자 가인의 속마음이 드러났어요. 내가 이만큼 노력해서 올려드렸으면 하나님이 받아주셔야 하는 거 아닌가? 이렇게 말하는 걸 보니 지금 하나님이 주인이신가요? 아니면 누가 주인인가요? 가인은 하나님을 100% 믿지는 않았고 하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지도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받아주시지 않자 엄청 화가 났어요. 얼굴이 울그락불그락 달아올랐을 정도예요. 하나님께서는 그런 가인에게도 말씀하셨어요. 그쵸? 하나님은 여전히 가인을 붙잡고 계셨던 거예요. 사실 예배를 받지 않으셨던 것도 여전히 가인에게 말 걸어주시면서 잘못 먹고 있는 마음과 100%가 되지 않은 믿음을 바로잡아 주시려던 것이었죠. 가인, 왜 얼굴을 들지 못하니?
지금 너는 내가 주인이 아니라 죄가 너의 주인인 것 같구나. 가인아, 너는 죄를 짓지 말고 반드시 죄를 다스려야 한다. 이렇게까지 말씀해 주셨지만 가인은 하나님 말씀은 듣지 않고 나쁜 마음을 먹으면서 죄가 가인을 흔들어댈 수 있었어요. 그러자 가인의 주인은 하나님이 아니라 죄가 되고 말았어요. 동생은 미워 보였고 하나님은 원망스럽기만 했어요. 죄가 주인이 된 가인은 어떤 일을 저지르고 말았지요. 어느 순간 동생 아벨이 보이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 모르고 계셨을까요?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말씀하셨어요. 가인아, 아벨은 어디 있느냐? 하나님, 그걸 제가 어떻게 알겠어요? 제가 뭐 동생이나 돌보는 뭐 베이비시터예요? 저 진짜 바쁘거든요. 농사 짓는 일이 얼마나 힘든 일인데요. 잡초도 뽑아줘야 되고 진짜 바빠. 가인아, 너는 내 동생에게 무슨 짓을 저질렀느냐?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알고 계셨어요. 가인은 하나님을 속이고 모르는 척 거짓말을 했지만 사실 가인은 아벨이 어디에 있는지 다 알고 있었어요. 아벨, 너 진짜 사라져버렸으면 좋겠어. 미워 죽겠어 진짜 너. 가인은 아벨에게 달려들어 돌로 내리쳤어요. 아벨은 피를 흘리며 죽고 말았죠. 하나님이 모든 것을 아시고 가인에게 물었던 거지만 가인은 하나님을 속이려고 들었어요. 죽은 아벨의 피가 나에게 울면서 소리를 치는구나. 가인, 너는 이제부터 땅에 씨를 심어도 열매를 얻지 못하고 이리저리 떠돌며 살게 될 것이다. 아니 하나님, 이렇게 아름다운 곳을 떠나서 이리저리 떠돌아다니다 보면 사람들은 저를 죽여버리고 말 거예요. 저도 그랬으니까요. 하나님께 버림받았다고 생각한 가인은 떠돌이 생활을 하다가 죽을 것 같아서 두려웠어요. 비록 죄를 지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때도 가인을 불쌍히 여겨주셨고 아무도 가인을 죽이지 못하게 하겠다 약속해 주셨어요. 가인은 슬프게 울면서 하나님의 땅을 떠났어요. 그 후로 가인은 오랫동안 하나님과 살던 곳을 떠나서 에덴의 동쪽에서 살게 되었답니다.
나 주님께 드립니다. 내 마음을 담아서 예수님 사랑에 나 감사드리며 내 사랑 올려드리네. 참 사랑 보이신 주님 모두 다 헤아리진 못해도 작지만 내 마음을 다해 주님께 드립니다.
나 주님께 드립니다. 내 마음을 담아서 예수님 사랑에 나 감사드리며 내 사랑 올려드리네. 참 사랑 보이신 주님 모두 다 헤아리진 못해도 작지만 내 마음을 다해 주님께 드립니다. 작지만 내 마음을 다해 주님께 드립니다. 주님께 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